다음 네 가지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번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건강식품을 먹어도 효과가 없다. 소화가 잘 안 된다. 혈압이 높다. 피부가 푸석푸석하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하나로 네 가지 걱정 모두 깔끔하게 날려버리게 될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노년층이 들기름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와 들기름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네 가지 방법, 그리고 들기름 보관 및 섭취주의 사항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굴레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건강한 굴레를 만들어드리기 위한 알찬 정보만을 찾아서 차곡차곡 전달드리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노년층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심장과 소화 기능이 저하되는데요. 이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건강 기능을 되살리기 위해 비싼 영양제를 따로 구매하여 챙겨 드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연에서 건강한 영양제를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들기름인데요. 들기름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고소한 영양제입니다. 들기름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도 매우 좋으며 장내 유익한 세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렇듯 들기름은 특히 노년층에게 좋은 영양소와 기능을 지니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노년층에 속하는 분들이 들기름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들기름은 염증 해소에 탁월합니다. 들기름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 특히 오메가3와 오메가6 지방산은 항염 작용을 통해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관절염 등 여러 만성 질환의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들기름의 불포화 지방산은 세포막의 구조를 개선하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지방산은 혈관 내 염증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들기름은 염증 관련 질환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으로 추천됩니다. 두 번째로 들기름은 소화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소화 효소의 활동을 촉진하는 들기름은 음식물의 소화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복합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소화하는 데 특히 도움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소화불량이나 위장 문제는 종종 소화효소의 부족에서 기인하는데 들기름을 섭취함으로써 이러한 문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들기름은 장내 유익한 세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장내 좋은 세균은 소화를 도와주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므로 들기름은 건강한 장 환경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세 번째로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들기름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동맥 경화 예방에 기여하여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들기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 고혈압 환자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들기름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나타났으며 이는 심장 건강을 유지하고 전반적인 웰빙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로 들기름은 피부 건강에 탁월합니다. 들기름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들기름은 피부의 보습을 도와주어 건조한 피부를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피부가 건강하게 유지되면 자연스럽게 피부 톤이 개선되고 주름이나 잡티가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들기름은 염증 해소, 소화 개선, 심혈관 건강 증진, 피부 건강 유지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진 다재다능한 식품입니다. 특히 한식에 널리 사용되므로 손쉽게 접할 수 있으니 일상 식단에 들기름을 포함하여 건강 효과를 누려보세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다재다능한 들기름을 더욱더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들기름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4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공복에 섭취하기입니다. 들기름을 아침 공복에 한 스푼 정도 섭취하면 건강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공복에 섭취할 경우 담즙 분비를 촉진하고 간해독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소화 효율성을 높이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간은 체내의 독소를 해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들기름을 통해 간 기능을 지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더불어 들기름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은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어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이러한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매일 아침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식사 중 또는 후에 섭취하기입니다. 들기름은 공복에 섭취하는 것도 좋지만 식사 중이나 후에 들기름을 섭취하게 되면 필수 지방산의 흡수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지용성 성분이 음식과 함께 잘 흡수되어 영양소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 개선이나 심혈관 건강 증진이 목표라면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에 들기름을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공급받을 수 있으며 지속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 후에는 소화에 도움을 주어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생으로 섭취하기입니다. 들기름은 발연점이 낮아 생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고소한 맛을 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채소 무침에 추가하면 훌륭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시금치나 고사리와 같은 채소를 무칠 때 들기름을 넣으면 영양가가 높아지고 식감도 좋아집니다.
또한 밥에 살짝 둘러 비벼 먹거나 달걀 후라이 또는 달걀찜에 뿌려 먹으면 고소함이 더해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함으로써 들기름의 건강 효능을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넷째, 스무디나 요거트에 추가하여 간식으로 활용하기입니다. 아침 스무디나 요거트를 만들 때 들기름을 한 스푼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과일과 함께 섭취하면 고소한 맛을 더해주고 필수 지방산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나나나 베리류와 같은 과일은 들기름과 잘 어우러져 맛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들기름은 소화 효소의 활동을 촉진하여 소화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조합하여 섭취하면 아침 식사로서 매우 영양가 높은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겨보세요. 정리하자면 들기름은 건강 효과와 그 목적에 따라 공복에 섭취하거나 식사 중 또는 식사 후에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완성된 요리에 곁들이거나 스무디 또는 요거트에 추가하는 등 열에 가하지 않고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듯 들기름은 비교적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식품인데요. 몇 가지 주의사항만 지켜주시면 더욱더 안전하게 들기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들기름의 보관 및 섭취 주의 사항 6가지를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열에 주의해야 합니다. 들기름은 발연점이 160도로 낮아 가열에 매우 약합니다. 따라서 튀김이나 부침 요리와 같은 고온 조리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높은 온도로 가열할 경우 벤조피렌과 같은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들기름은 생으로 사용하거나 저온에서 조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냉압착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들기름을 구입할 때는 저온에서 만든 냉압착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제조된 들기름은 영양소가 잘 보존되어 있으며 품질이 우수합니다. 또한 구매 시 제조일자가 많이 경과하지 않은 신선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적정을 섭취량해야 합니다. 들기름은 특별한 부작용이 없는 식품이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하루에 3큰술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으며 유통기간이 지난 제품을 섭취할 경우 설사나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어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넷째, 냉장 보관을 권장합니다. 들기름은 상온에서 보관하면 쉽게 산패되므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3 성분이 공기와 열에 약하기 때문에 밀폐용기에 보관해 공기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유통기간은 6개월이지만 개봉 후 1, 2개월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다섯 번째, 참기름과 혼합하기입니다. 들기름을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참기름과 8대2 비율로 섞어서 보관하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참기름에 포함된 비타민 E와 항산화 성분이 들기름의 변질을 늦춰주어 보관 기간을 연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섞는 비율은 7대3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들기름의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맛과 영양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빛 차단하기입니다. 들기름은 빛에 민감하므로 기름병을 잘 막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름병을 완전히 닫은 후 키친타올이나 검은 봉지로 덮어주면 빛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관함으로써 들기름의 향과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기름의 효능과 들기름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 그리고 들기름의 보관 및 섭취주의 사항에 대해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저렴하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많습니다. 무턱대고 비싼 건강식품을 복용하기 전에 건강한 식재료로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먼저 가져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건강한 굴레 채널에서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와 생활 습관에 대한 알찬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